우리는 지난 이 주 동안 어, 종려주일과 부활주일로 지켰습니다. 예, 그래서 다른 말씀을 나누었는데 오늘 다시 이제 느헤미야서로 돌아와서 느헤미야서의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어, 제삼 차 포로 귀환의 지도자였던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이제 허물어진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세우고 복원하는 과정들을 우리가 이전까지 계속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어, 지금까지 살펴본 대로 그 과정을 보면 어, 정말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어, 느헤미야를 방문하는 세력들의 집요한 협박과 또 방해 공작도 있었고요. 또 내부적으로는 어, 낙심과 갈등의 문제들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우리가 하나하나 극복해, 극복하고 해결해 가면서 결국 공사를 시작한 지 오십이 일 만에 예루살렘 성벽 공사를 완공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성벽 재건을 완성하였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느헤미야를 통하여 하시고자 한 일들이 모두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느헤미야가 해야 할 일은 단지 허물어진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것이 전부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더 중요한 목적은요, 바로 믿음의 공동체를 회복하는 일이었습니다. 즉 그동안 눈에 보이는 성벽을 세웠던 것은요, 결국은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믿음의 공동체를 세우기 위한 기초 작업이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의 공동체는요, 건물이 아니라 바로 사람들의 신앙이 바로 세워질 때 회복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믿음의 공동체가 회복되기 위하여서, 믿음의 공동체가 바로 세워지기 위하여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말씀과 예배의 회복입니다. 말씀과 예배의 회복. 우리는 이전 말씀을 통해서요, 그 첫 번째로 말씀의 회복에 대해서 우리 함께 나누었습니다. 예루살렘 성벽 공사가 끝난 그 다음 주에 예루살렘에 거주하던 모든 백성들이 수문 앞 광장에 함께 모여서 바로 에스라를 통하여 말씀을 듣고 배우고 또 그 말씀 앞에 회개하고 감격하는 그러한 내용들이었습니다. 오늘은 그 믿음의 공동체 회복 중 가장 중요한 이 말씀과 예배의 회복 중에서 오늘은 두 번째인 예배의 회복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 십삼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이튿날 뭇 백성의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여 학사 에스라에게 모여서. 아멘.
어, 여기에서 그 이튿날은 어, 일곱째 달 둘째 날을 말합니다. 예, 바로 전날, 그러니까 일곱째 달 첫째 날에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예, 아침 여섯 시부터 낮 열두 시까지 학사 에스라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그 말씀의 의미에 대한 해석을 들으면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자신의 죄를 깨닫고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라는 그 느헤미야의 선포에 순종하여서 가서 먹고 마시며 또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로 이것이 일곱째, 일곱 번째 달 첫째 날의 이야기이고요, 또 지난번에 말씀이었습니다. 바로 그런 일이 있고 난 바로 다음 날, 그러니까 일곱째 달 둘째 날, 이번에는요 백성의 족장들과 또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깨닫고 싶어서 에스라에게 모여들었던 것입니다. 여기에서 이 백성의 족장들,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 이들은 누구일까요? 바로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리더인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의 공동체에서요, 지도자들은 달리 지도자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남들보다 더욱 힘써 말씀을 배우려는 열정을 가진 사람들이 바로 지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세상 지식을 많이 쌓은 사람, 돈과 권력을 가진 사람이 지도자가 되지만 우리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에서는 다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려고 하는 열정 있는 사람이 바로 지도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들이 에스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나가게 되는데, 말씀을 배워나가는 중에 한 가지 새로운 사실을 깨닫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우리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율법에 기록된 바를 본즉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은 일곱째 달 절기에 초막에서 거할지니라 하였고, 또 일러스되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산에 가서 감람나무 가지와 들감람나무 가지와 화석류나무 가지와 종려나무 가지와 기타 무성한 나무 가지를 가져다가 기록한 바를 따라 초막을 지으라 하라 한지라. 아멘. 어, 그들이요 말씀을 배우다가 깨닫게 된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곱째 달에 반드시 지키라고 한 그 명령하신 절기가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뭘까요?
예, 초막절입니다. 초막절. 다른 명칭으로는요, 장막절이라고도 하고 수장절이라고도 합니다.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냈을 때에요, 광야에서 살았잖아요. 그 광야에서 나무와 천막 같은 것으로 초막을 지어 거주하던 것을 기념하여 지키라고 하신 바로 그 절기로서 하나님께서 직접 제정해 주신 것이고 또 그 절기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한번 볼까요? 레위기 이십삼 장 삼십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열다섯 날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이레 동안 지킬 것이라. 아멘. 예. 일곱째 달 열다섯 날, 칠월 십오일 날 일주일 동안 뭐를 지키라고요? 초막절을 지키라 라고 말합니다. 더 구체적인 것을 한번 사십일 절로 사십삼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매년 이레 동안 여호와께 이 절기를 지킬지니 너희 대대의 영원한 규례라. 너희는 일곱째 달에 이를 지킬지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어, 바로 이것이 초막절이었던 것입니다. 물론 그들이요 이 초막절이라는 말을 들어보았으며 또한 초막절에 직접 초막을 만들고 그곳에서 지내야 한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는지 아니면 모르고 있었는지 우리는 그 사실을 알 수는 없습니다. 어, 그러나 설령 그들이 알고 있었다고 할지라도 문제는 무엇이냐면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실제로 그렇게 초막을 지어 살아본 적이 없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바로 그것을 어, 바로 이 지도자들이 깨닫게 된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서요, 이 초막절을 지키는 유일한 이야기가 역대하 팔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기를 보면 솔로몬이요, 예루살렘 성전을 짓고 난 뒤에 하나님께 봉헌하고 나서요, 그 다음에 다른 절기들과 함께 초막절에도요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다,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역대하 팔 장 십삼 절인데요. 모세의 명령을 따라 매일의 일과대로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 곧 일 년의 세 절기 무교절과 칠칠절과 예, 초막절에 드렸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초막절에 번제를 드리기는 했지만 이 초막절에 빼먹지 말아야 될, 반드시 지켜야 할 가장 중요한 명령을 지키지 않은 것입니다. 번제는 드렸는데 초막절 날 뭐하라고 했었죠?
레위기 말씀 읽었잖아요. 바로 초막을 직접 제작하고 그곳에서 일주일을 지내라고 하는 이 명령을 지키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을 받았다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는요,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하지 않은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모든 것을 그대로 따르지는 않았다라는 겁니다. 모든 지침을 따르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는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따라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예, 그러나 우리는요, 모든 명령을 그대로 따르지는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근데 진짜 문제는요, 문제를 문제로 인식하지 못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초막절에 초막을 짓지 않아도 괜찮은 줄 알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본래 명령대로 순종하지 않은 것이 오히려 전통 아닌 전통이 되어버렸고, 그 전통 아닌 전통을 따라서 아무 고민이나 생각 없이 지금까지 그렇게 지내왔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요, 어, 다른 사람도 다 그렇게 살고 있으니까 우리도 그렇게 살면 되는 줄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남들이 우상을 섬겨도 별 문제가 안 생기고 오히려 잘 먹고 잘 살게 되니까 나도 우상을 섬겨도 괜찮겠지 하면서 그냥 더불어 그렇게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살아왔던 모든 방식들보다 바로 신앙이 더 우선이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이어왔던 모든 전통들이 결코 말씀보다 우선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에스라에게 모여서요, 말씀을 배우던 이 족장들과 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그들이 그동안 아무 생각 없이 지내왔던 초막절을 이번에는 말씀대로 제대로 지켜야 하겠다라는 그런 다짐을 하게 된 것입니다. 즉 말씀이 회복되고 나니까 그들은 예배의 본래의 모습을 찾아서 새롭게 변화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우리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백성이 이에 나가서 혹은 수문 광장에 혹은 에브라임 분 광장에 초막을 짓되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회중이 다 초막을 짓고 그 안에서 거하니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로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없었으므로 이에 크게 기뻐하며. 아멘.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에스라에게 배운 말씀 그대로 초막절을 지키는 방법을 백성들에게 가르쳤고, 또한 본인들도 실제로 나뭇가지를 가져다가 초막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모든 백성들이 이 일에 함께 참여하여서 초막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달 십오 일에 초막절이 되는, 어, 초막절이 시작되는 날부터 일주일 동안 평안한 집을 놔두고 바로 본인들이 지은 이 초막에서 일주일 동안 지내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들이, 이러한 일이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로부터 그날까지 단 한 번도 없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수아가 어느 시대 인물입니까? 가나안 시대, 가나안 정복 시대 아닙니까? 그 뒤로도요, 사사 시대, 또 단일 왕국 시대, 그리고 두 나라로 나뉜 분열 왕국 시대, 그리고 나라가 망해서 바벨론, 예, 포로였던 바벨론 포로 시대, 그리고 지금은 어느 시대입니까? 느헤미야, 예, 포로 귀환 시대 아닙니까? 포로 귀환 시대에서도 느헤미야는 마지막 제삼 차 포로 귀환을 주도했던 인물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지도자로 있던 그 가나안 정착 초창기 시대에 예, 초막을 짓고 그 속에서 지내며 초막절을 지켰는데, 그 이후로 예, 바로 느헤미야 시대에 와서 비로소 예, 거의 몇 년이냐면 팔백 년입니다. 팔백 년 만에 처음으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대로 된 초막절을 지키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한번 그 예루살렘에서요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나뭇가지로 조금은 어설프게 만들어 놓은, 이제 처음 만든 거잖아요. 그런 초막에서 지내고 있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이제 막 예루살렘 성벽이 완공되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 완공했죠? 예, 끝없이 조롱하고 협박하던 그 대적들을 이겨내고 완공했습니다. 그래서 그 협박하고 조롱하던 대적들이 보는 앞에서 이제는 좀 발을 뻗고 편안하게 집에서 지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그런 편안한 잠자리를 포기하고 오히려 초막에서 지내면서 크게 기뻐했다라고 말합니다. 초막에서 찬 이슬을 맞으며 또 새벽에 차가운 기온을 견뎌내며 그렇게 꼬박 일주일을 지내는데도 그들은요 너무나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초막절이라는 축제를 즐겼다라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이렇게 불편해 보이는 일이 그들에게는 그렇게 즐겁고 기쁜 축제가 될 수 있었을까요?
이것은요, 단순히 하나님 명령을 제대로 지켰기 되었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이 초막절이 가지고 있는 아주 놀라운 메시지를 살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동안 그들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막절을 제대로 지키지 못했다고 하는 것은요, 바로 초막절이 담고 있는 메시지를 깨닫지 못했다라는 뜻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것을 제대로 깨달았으니 춥고 불편한 잠자리였지만 그래도 초막에서 그들은 크게 기뻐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초막절에 담겨져 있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초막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신 것에는요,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담고 있는 세 가지 목적이 있었습니다. 오늘 그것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목적은요, 과거에 대한 기억입니다. 과거에 대한 기억. 과거 그들의 조상들이요, 사십 년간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 지냈던 게 뭐예요? 예, 초막이에요. 바로 그 초막을 직접 체험해 보면서 기, 그때를 기억하라는 겁니다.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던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요, 또 또한 정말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 광야에서 돌보시고 인도하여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하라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들은요, 직접 체험해 보지 않으면 그것이 무슨 뜻인지 제대로 알지 못합니다. 누룩을 넣지, 넣지 않고 급하게 구운 그 맛없는 빵을 직접 먹어보지 않고서는, 나뭇가지로 만든 그 불편한 초막에서 직접 잠을 자보지 않고서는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실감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편안함에 너무 익숙한 나머지요, 불편하게 살아보라는 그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못합니다. 현재의 편안함을 너무나 당연하게 여긴 나머지 하나님 은혜에 대한 고마움도 잊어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점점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은 구석진 곳으로 밀려나게 되고, 그러다가 결국 하나님을 배신하고 다른 우상들을 찾는 죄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망한 것도요, 바로 그 때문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바벨론 포로에서 사로잡혔다가 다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치 출애굽했던 그들의 선조들이 했던 것처럼 초막절을 지키게 되면서 정말 구원함, 구원받은 즐거움을 확인하게 되었고, 또 그들은요, 구원하신 하나님께 진정으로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초막절의 영적인 의미를 깨닫게 되었으니 어찌 기뻐하지 않을 수 없었겠습니까?
초막절을 지키라고 하신 두 번째 목적은요, 바로 현재에 대한 감사입니다. 과거에 대한 기억과 그 다음에 뭐라고요? 현재에 대한 감사. 예, 공교롭게도 이 초막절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추수하여서 곡식을 거두어들이는 절기와 겹칩니다. 그래서 초막절을 곡식을 수확하여 저장한다, 이러한 뜻을 가진 수장절이라고도 합니다. 수장절. 아무튼 들판에 나가서 추수를 하던 사람들은요, 이 시기 동안 초막을 짓고 거기에서 지내곤 하였습니다. 따라서 이 초막은요, 매년 곡식을 추수할 때마다 한 해 동안 풍성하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의미를 갖게 된 절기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점점 어, 농사를 짓지 않는 도시 사람들이 늘어나게 되면서 사람들은요, 이 초막에서 지내는 일을 불편하게 생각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점점 사라지게 되었고 결국 하나님 없이 살다가 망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들의 언어에도, 우리들의 삶에서도, 우리들의 헌신 속에서도 점점 감사가 줄어드는 현대 그리스도인들의 이야기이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구원의 감격이 사라지면요, 감사 또한 사라지게 됩니다. 그 반대로 우리 안에 구원의 감격이 회복되면 우리는 감사 또한 회복되는 것입니다. 오랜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 성벽이 완공되는 그런 기적 같은 일을 체험하고 나서 말씀과 구원의 감격이 회복되면서 바로 그들에게 하나님 은혜에 대한 감사가 회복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현재 농사를 짓든지 안 짓든지, 안 짓든지 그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또는 많이 수확했든지 적게 수확했든지 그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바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지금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얼마든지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초막절의 영적인 의미를 깨닫게 되었으니 어찌 기뻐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초막절을 지키라는 세 번째 목적은요, 바로 미래에 대한 소망입니다. 미래에 대한 소망. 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요, 가장 크게 걱정하신 것이 무엇일까요? 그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면 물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게 될 것이고 또한 하나님에 대한 감사도 잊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심각한 문제는요, 이 세상에서 순례자로 지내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원히 이 땅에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시간까지만 살다가 이 세상에서의 삶을 정리하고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우리는 천국으로 가야 합니다. 그런데 튼튼한, 튼튼한 성벽을 완성하고 난 후에 편안하고 좋은 집에 살게 되면서부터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성벽을 의지하게 되었고, 또한 천국을 소망하지 않고 이 세상에 더욱 깊이 뿌리를 내리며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요, 우리도 이 초막절을 지켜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초막에서 지내야 합니다. 언젠가 이 세상을 훌훌 털어버리고 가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또 그때에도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지내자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시설에서 지낸다고 해도요, 집을 떠나면 아무래도 불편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초막절을 지킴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이 땅에 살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천국을 소망하며 사는 순례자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지금 예루살렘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렇게 일주일 동안 초막에서 불편하게 살면서 그들의, 어, 그들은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갖고 있었던 것은 어, 바로 튼튼하게 세운 예루살렘 성벽이 아니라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 있음을 확인하는 그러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이러한 영적인 의미를 깨닫게 되었으니 어찌 기뻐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이들은 초막절을 그래서 그동안 해오던 대로 적당하게 번제만 드리며 어, 지키지 않았습니다. 바로 성경이 가르쳐 주신 그 방법 그대로 온전하게 지켰습니다. 우리 십팔 절 말씀 읽어볼게요. 에스라는 첫날부터 끝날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무리가 이레 동안 절기를 지키고 여덟째 날에 규례를 따라 성회를 열었느니라. 아멘. 예, 본래 초막절은요, 일곱째 달 십오 일부터 시작이 되는데 첫날에도 안식하고 여덟째 날에도 안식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동안 계속해서 초막에서 지내야 합니다. 지금 예루살렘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성경에서 가르쳐 준 대로 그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지내는 것이 몇 년 만의 일이라고요? 팔백 년 만의 일입니다. 팔백 년은요, 어마어마한 시간입니다. 지금으로부터 팔백 년 전 몇 년입니까? 약 천이백 년대죠. 예, 그러면 우리나라로 말하면 조선시대보다도 훨씬 더 이전인 고려시대입니다. 예, 여러분 혹시 고려시대부터 전해내려온, 전해, 전해져 내려온 이야기 혹시 하나라도 알고 계신 분 있습니까? 없죠. 바로 그렇게 팔백 년이라는 오래된 세월 동안 제대로 드리지 못했던 그 예배를, 그 절기를 이제야 비로소 제대로 드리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절기를 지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그렇게 예배를 드리는 그들을 보면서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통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온전한 예배를 가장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것은요, 바로 그들의 찬송과 그들의 예배를 받기 위해서였습니다. 히스기야 병을 고쳐주신 것은요, 그의 입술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높임을 받으시기를 위해서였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기적적으로 죽을 병이 고쳐지고 난 후에 히스기야는요, 바벨론에 보낸 축하사절단에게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병 가운데 고쳐주셨다라는 간증은요, 한마디도 하지 않고 결국 자기 자랑만 하다가 바벨론에 의해 망하게 될 것이라는 심판의 예언을 듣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심판이 그대로 이루어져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살아갔던 사람들이 이제는 다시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고 구원받은 감격을 가지고 초막절을 제대로 지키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들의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감격하셨을까요? 이와 같이 말씀이 회복되고 예배가 회복되는 영적인 회복이 바로 느헤미야가 하고자 했던 일이었던 것입니다. 또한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느헤미야를 통하여 하시고자 했던 일이고, 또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동일하게 오늘날 모든 교회를 향하여서, 우리 신흥교회를 향하여서도 품고 계시는 기대인 줄로 믿습니다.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고 온갖 은혜를 체험했다고 하더라도요, 만일 예배가 회복되지 않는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아무리 과거에 대단한 사역과 봉사를 했다고 하더라도요, 많은 일 지금 내가 구원받은 감격이 있는 그러한 기쁨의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가 과거에 수고한 모든 것들이 다 헛수고가 되고 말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작은 성공에 도취하여서 우리가 천국의 순례자라는 사실을 잃어버리고 있다면 그 예배 또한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온전한 예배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요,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에 가장 진실한 초막이 세워지는 그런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정말 과거에 대한 기억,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한순간도 잊지 않고, 또한 현재에 대한 감사, 나를 나되게 하셔서 여기까지도 오시고 인도하여 주신 그 은혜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또한 미래에 대한 소망, 우리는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순례자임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러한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교회도 말씀과 예배가 회복되는 그런 영적인 회복이 날마다 일어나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로 세워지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